오다해님이 절대 못 깨는 게임 유튜브각 지대로 오늘 go go.
재밌는데요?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이씨! 아이씨! 새끼야! 아이씨, 새끼야! 너무 쉬운데요? 아, 개. 아! 무시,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잠깐만. 욕 안 했어요. <laughs> 아! 이씨. 피지컬 보셨죠? 제 피지컬 미쳤죠, 그냥? 반응 속도 봐라. 아! 똥똥똥똥똥. 아! 오, 반응 속도 미쳤죠? <laughs> 아, 너무 쉬운데요? 너무 쉬운데? 오! 오케이, 오케이. 개쉽죠? 이렇게 하면 되죠? 지금도 키 반대다. 아! 반대였다가 반대로 다시 돌아오네. 여기는 지금 왼쪽 누르면 오른쪽, 왼쪽 누르면 오른쪽, 여기는 왼쪽 누르면 왼쪽. 그러면은 여기는 또 반대겠죠? 역시. 아씨! 여기 또 왜 그대로야? 개. 다시, 다시. 점프, 반대로, 점프, 반대로 점프, 점프. <laughs> 아, 개재밌다. 헤헤. 아이씨. 아! 아! 왜 움직였음? 다시. 점프! 아씨! 여기서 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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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잉! 왜 이렇게 점프가 짧냐? 잠깐만. 점프한 상태로 점프도 되나? 되네. 오케이. 아! 믿음의 점프였는데 날 배신했어. 점프! 아!
점프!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아! 오케이. 어씨! 뭐야? 잠깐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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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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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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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자꾸 저 눈으로 저거에. 눈이 자꾸 절로 가요. 무시해, 무시해. 그렇지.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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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쉬워. 나 피지컬 제로. 이 정도쯤이야. 이제 깬다, 이 말이야. 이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피지컬 미쳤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참을성을 길러라. 다혜야, 참을성을 길러. 기다려. 지금! 컷! 응? 아, 오케이. 구라였구만. 아! 개 때리고 싶다. 아! 오, 뭐야. 피지컬 뭐야. 순간, 미쳤죠? 미쳤죠, 그냥? 반속이 그냥 미쳤죠? 아무리 페이크를 넣어도 반응 속도가 개빨라 버리면은, 아! 오케이. 아?
뻔하지, 뻔해. 내가 글로 갈 것 같냐? 당연히 이쪽이겠지. 너희들의 속셈은 이제 다 보인다 이 말이야. 이거 버튼 뭐야? 오, 나 길어져. 오, 나 작아져. 오, 나 길어져. 나 커지지롱. 나 작아지지롱. 나 커지지롱. 아, 오케이. 나 커지지롱. 나 작아지지롱. 나 작은 상태지롱. 이건 밟지 않지롱. 아씨. 잠깐만, 다시. 나 요걸 밟고 빨리. 요걸 밟아. 그렇지. 나이스. 그냥 일로 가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는구만. Good. 아씨. 응, 안 맞아. 개 느려. 개빨리. 그렇지. 아까 그냥 에임이 이상했나봐요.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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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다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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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어? 아, 이번엔 문이 나네요. 이번엔 문이 나야. 어? 어? 아니, 미친. 잠깐만. 뭐하는 짓거리니, 이게. 됐다. 너무 쉬운데요? 아! Good. 다 을까 말까, 다 을까 말까, 다 을까 말까, 다 을까 말까. 아! 잘해요? 감사합니다. 오이씨. 봤어요? 제 반응속도? 미친 반응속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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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까지 내려간 거야, 나는. 왜 그랬어, 나 자신. 쫄지 않습니다. 호다다다다다다! 아씨. 쫄지 않는다. 호다다다다 하는 척. 그렇지.
툭탁툭. 아! 괜찮네요. 재밌네요. Good. 재밌는데요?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이씨! 아이씨! 새끼야! 아이씨, 새끼야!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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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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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뚱뚱. <laughs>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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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슉. 그렇지. 와, 피지컬 미쳤죠, 그냥? 응? 아닌가? 저거가 사실은. 아, 탈 수 있네, 그네. 아, 이거 진짜야? 아라이. 그렇다면 이거는? 그렇지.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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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아, 뒤로 가지는 못하는구나. 오케이. 각도를 잘 계산하면서 여기쯤이거든요. 아, 저기쯤이거든요. 오케이. 그렇지. 아예 왼쪽으로 안 가져요. 누르면은 반대 방향. 아. 이번엔 무슨 속셈이냐? 오, 개 빨리 눌러야 돼요. 잠깐만. 개 빨리 눌러야 돼. 나이스. 그리고 이게 화면 방향 전환도 안 되고 지 마음대로 날아갑니다. 그냥 한 방향으로 지 마음대로 날아갑니다. 개 열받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씨! 썩을 탱. 똔똔똔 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 똥동동동동 동동동동 동동동 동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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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동동동 동동동 동동동동 동동동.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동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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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개잘하죠? 찢었죠? 우와! 우와! 아! 아! 빨리 가야겠구나, 이러면. 이지? 아, 이렇게. 아닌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점프한 다음에, 점프. 하고 점프. 하고 점프. 가라. 아! 내 점프 따라 움직이는구만. 그럼 바로 가서 바로. 나이스. 아! 오케이. 아이씨. 뚜시, 따시, 뚜시, 따시, 뚜시, 따시, 뚜시, 따시. Good. 아, 오케이. 알았다. 어? <laughs> 잠깐만. 점프 하는 척 점프 점프 해서 가는 척. 이 다음에 어떡하는데? 점프. 아! 아! 개빡치네. 이속 개느려져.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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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안 쫄면 돼, 안 쫄면 돼. 어, 개느려. 아! 개빨라져. 아, 짜증나. 어? 뭐야, 뭐야. 몸이 내 말을 안 들어요. 선생님들, 몸이 내 말을 안 들어요. 죽자. 일단 죽어. 다시. 땅땅땅땅땅땅땅. 아, 저쪽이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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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가 이거밖에 안 된다 이거지? 그럼 이렇게. 아! 던던, 아! 둔둔둔, 아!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슉 슉 슉 슉 슉 슉. 그렇지. 아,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개자식아. 알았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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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비 내리는 호남. Moving. Keep moving. Moving. <laughs> 제가 욕을 했나요? 아씨! 아, 제가 언제 능지 이슈가 있었습니까? 뭐지? 아, 오케이. 알았다. 일로 가면 되는 거잖아. 하하하하. 하하하하. 아! 뭔데? 우와! 야, 마지막이죠? 죽일까? 이렇게 갔다가 가만히 있으면 사라졌다가 가면은 착착착착착착 할 때 이거 타고 갔다가 가다가 문이 절로 가면은 가다가 점프. 아이씨. 뭐야 개판인데. 잠깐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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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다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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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씨. 아, 미친, 이거 어떻게 깨?
요쯤에서 아! 다시 척척척척척척 척척척척척 아! 척척척척척척 척척척척 아! 에이, 아닙니다. 은가님 지금 즐기고 계시거든요. 저는 기억하거든요. 당신의 5만추. 아! 아, 광고 보느라 까먹었어. 다시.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요쯤에서? 요쯤에서? 아! 너무 빨리 갔다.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개 잘하죠. 아씨! 아, 씨부레꺼 진짜. 맨날 마지막에 어그로를 끄네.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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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딴딴딴. 그렇지. 뽕, 뽕. 하하하하, 내 피지컬을 보았느냐. 어? 깨달았다. 아! 아! 난 이게 제일 어려워. <laughs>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슉. 아! 뭐. 슉. 그렇지! 좋았다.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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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흔들려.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오, 이건 죽겠는데. 뭐야, 끝이야? 오! 깼나봐요! 아닌가? <laughs> 와, 깬 게 맞나봐요. 감사합니다. 5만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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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데빌이란 게임 한번 추천받아서 해봤는데요. 45분 만에 깨버렸거든요. 5시간 걸린다? 아까 송도님 2시간 걸리셨다 하셨나? 왜죠? 왜 그렇게 오래 걸리셨지?
전 진짜 좀, 왜 2시간 걸리지? 이게 45분도 솔직히 광고 이런 거 빼면 40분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왜 2시간이나 하셨지? 5시간? 5시간? 무슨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laughs> 아, 송도님께서 이 게임을 추천해주시면서 이런 멘트를 날려주셨거든요. 오다해님이 절대 못 깨는 게임 유튜브각 지대로 오늘 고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렇게 하셨는데, 어떡해. 내가 깨버렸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성도님, 그래도 5만원 감사히 받겠습니다. 일부러 저한테 후원해주시고 싶은데 부끄러우니까 이런 거 시키신 거죠? 그래서 저 이제 사람들한테 와, 쟤 봐라, 피지컬 쩐다 이런 얘기도 한번 듣게 해주고 싶고, 그리고 후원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일부러 그러신 거죠? 저 다 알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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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는 그 누구도 저에게 게임 못한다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